고작 저는 백만 원 정도밖에 안 샀어요. 백만 원 정도밖에 안 샀습니다. 근데 이게 엄청 커진 거지. 뭐 몇천, 몇만 퍼센트가 되다 보니까 이게 복리를 내가 먹은 거란 말이지. 그치? 근데 어 그러면은 생각해보세요. 제가 예전에 또 최, 최근에 최근에 한 주식으로 한 십이억 정도, 이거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시길 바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이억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제가 어? 야 그러면은 이때 팔고 이때 사면 되겠네 했을까요? 못했습니다. 못했어요. 아, 나는 더 오를 줄 알았어요. 기다리면 더 될 줄 알았어요. 어? 그리고 저는 제 철학과 가치관이 뭐야? 주식은요, 안 파는 이게 기술이에요. 팔면 안 돼요. 파는 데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내가 무슨 사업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 필요, 내가 새로운 주, 우와, 이건 너무 괜찮은 주식인데 내가 돈이 없어. 그럼 이 주식을 갈아타는 거죠. 이거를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펀드 매니저들이 그래서 이제, 어, 이걸 돌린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겁니다. 그런 거. 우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노동 수익은 이런 자본 수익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이런 거야. 어, 내가 이때 못 팔았다고. 나 후회해야 할까? 후회 안 해요. 저는 계속 떠들고 다닙니다. 나는 연말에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될 거야. 이렇게. 왜냐? 내가 하는 방향과 미래가 맞거든. 이게 맞는 거거든. 그럼 이런 교육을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거거든. 이 배워서 어떻게 전파해야 되는 거야. 사람들에게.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되는 거야. 내가 돈이 많아. 대한민국이 돈이 많아져야 돼. 개인이 돈이 많아져야 돼. 한 명을 구할 거, 내 백만 원 월급으로 한 명을 구할 거, 내가 십억을 벌어서 백 명, 천 명을 구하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걸 사주고 도와주고 그리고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유대인식 교육 있잖아. 여기서 유대인식 교육이 뭐야? 저도 제자들한테 항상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제자들한테 큰 돈을 주면 도와줄 수 있어. 하지만 자립을 못해. 성공을 못한다고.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